When we wake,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With you and I, the future is bright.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 공연도 또 있고 연이은 주말 공연에 8월 말까지 레드북은 계속 되어야 하기 때문에 먼저 마치는 사람으로서 제 감정에, 이 벅차오르는 감정에 너무 푹 빠져서 제가 이성을 잃을 것 같아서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이건 레드북을 읽고 난 제 후기. 짧게 끝내겠습니다. 예, 여러분 우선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여기 다 담겨 있거든요. 빨리 읽겠습니다. 처음 배우들이 한 자리에 모인 날 저는 매우 불안하고 어쩌면 예민한 모습으로 그 공간에 들어갔습니다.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작품을 만날 때마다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해낼 수 있을까가 가장 두려운 숙제였는데 이번 레드북 같은 경우는 더더욱 부담이 크고 겁이 났거든요. 그런데 연습이 시작되면서 우리 레드북 배우들이야 창작진 스태프분들께서 저를 안나로서 그리고 차지연이라는 사람을 온전히 사랑해 주시고 믿어주시고 품어주셨어요. 네, 그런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런 사랑이 있었기에 안나와 저는 기쁨으로 성장하였고 믿음으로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설 수 있었습니다. 또한 경우의 수가 많은 저희 주조연들의 상황에 똑같은 장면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런스루 또한 연속해서 반복되는 고된 그런 상황들 속에서도 단 한 장면도 허투루 하지 않고 오히려 매 순간 죽을 힘을 다해서 임해준 저희 원캐스트 배우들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큰 깨달음을 얻었고 그들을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한 분 한 분 장면마다 생명을 불어넣는 작업을 스스로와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하는 우리 원캐스트들의 모습 속에서 정말 많은 배움을 얻었고 그런 그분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레드북이 있었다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별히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 두 분이 계십니다. 이 작품을 운명처럼 제게 연을 맺게 해주신 양주인 감독님, 늘 드라마와 함께 살아있는 지휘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머리 숙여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박소영 연출님, 작품 안에서 모든 배우가 서로 믿고 존중하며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또한 그 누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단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이끌어주시는 연출님의 포용과 놀라운 사랑 그리고 따뜻함 속에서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존경합니다, 연출님. 창작산실부터 지금의 레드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기까지 이 작품과 함께 동행하셨던 모든 배우 스태프분들이 계셨기에 저도 이렇게 좋은 작품을 만날 수 있었다는 거를 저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또한 저도 이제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로 레드북의 아름다운 성장에 좋은 발자취로 남고 싶습니다. 그리고 관객 여러분, 여러분께서 계시지 않으신다면 저희도 없습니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레드북 마치는 그날까지 많은 사랑 꼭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브라운의 대사를 인용하자면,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을 느끼고 읽으며 배우고 있으니까요. 이런 저를, 우리를, 그리고 여러분들을 기대해 줄래요? 감사합니다.